안녕하십니까, 동행한방병원입니다. 오늘은 머리와 목 부위에 발생하는 암, 두경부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. 두경부암은 뇌와 척추를 제외한 머리와 목의 부위에 생길 수 있는 암으로 종류도 다양하고 증상도 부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갑상선암, 편도암, 후두암, 구강암, 비인두암, 이하선암, 혀암, 그리고 부비동암이 대표적입니다. 지금부터 두경부암의 종류와 증상, 그리고 조기 발견의 중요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두경부암은 뇌 아래에서 가슴 윗부분 사이, 즉 머리와 목의 부위에 생기는 암을 말합니다. 다른 부위 암과 마찬가지로 두경부암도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. 하지만 이 문제는 초기 증상이 감기처럼 가벼워 보일 수 있어서 쉽게 간과한다는 점입니다. 때문에 정기검진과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. 그러면 이 두경부암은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우선 두경부암은 발생 부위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납니다. 예를 들어 후두암의 경우 목소리가 변하거나 호흡이 어려워지거나 음식을 삼키기 어려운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반면 구강암은 입안에 염증이나 물집이 생기고 지속적인 통증과 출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비인두암처럼 코와 관련된 암은 코막힘, 코피, 귀가 멍한 느낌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침샘암은 귀 주변이나 턱 밑에 덩어리가 생기거나 얼굴이 아프고 심하면 안면마비 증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두경부암은 증상은 매우 다양하며 일상적인 감기나 염증으로 착각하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만약 목에 혹이 만져지거나 위 증상이 몇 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. 두경부암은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크게 좌우합니다. 초기에 발견하면 수술과 치료로 높은 생존율을 기대할 수 있지만 진행된 상태에서 진단이 되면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특히 두경부암은 재발 가능성도 높은 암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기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. 정기적으로 초음파 검사를 받고 목에 불편한 증상이 있다면 바로 진료를 받으시기를 권장합니다.